인생의 폭풍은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지만 그 한가운데로 걸어오시는 분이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그분을 더 깊이 배웁니다. 그분을 바라볼 때 두려움은 줄고 믿음은 자랍니다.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 배를 탔습니다. 순종의 길에도 바람은 붑니다. 제자들이 폭풍과 싸울 때 주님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. 우리의 밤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.
이 폭풍이 우리를 삼킬 게야. 배가 산산이 부서져 버릴 것 같아. 주님이 함께 계셨다면 우리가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았을 텐데.
새벽이 다가오지만 폭풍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제자들은 두려움에 떠며 배를 붙잡았습니다.
유령이다. 사람이 물 위를 걸어올 리가 없어.
밤 사겸에 한 분이 물 위를 걸어오셨습니다. 멀리서 서서히 다가오셨지만 배에 오르지는 않으셨습니다. 배냐람이 몰아치는 밤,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. 그러나 주님은 폭풍 속에서도 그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.
안심하라. 나다. 두려워하지 말라. 정말 주님이시라면 저에게 물 위를 걸어오라 명하소서. 제가 주님께 가기를 원합니다. 베드로야, 내게로 오거라. 두려워하지 말라.
주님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물 위를 내딛습니다. 폭풍 속에도 베드로는 주님만 의지합니다. 갑자기 바람이 거세지면 그의 마음이 흔들립니다. 그 순간 주님께 고정되었던 눈이 파도를 향합니다.
베드로는 점점 가라앉고 예수님은 물 위에 굳건히 서 계셨습니다.
그가 바람을 보고 두려워하자 예수님은 곧 손을 내미셨습니다. 그 붙드심이 흔들린 마음을 일으켰습니다.
내 손을 잡아라. 믿음이 작은 자야, 왜 의심하였느냐? 바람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라.
사라는 진실을 말합니다. 책망은 정죄가 아니라 성숙으로의 초대입니다. 그분이 배에 오르시자 바람을 그쳤습니다. 평화는 상황이 아니라 임재에서 옵니다.
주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평안이 너희와 함께하리라.
시선을 문제보다 주님께 고정하십시오. 감정이 아니라 말씀에 발을 내디드십시오. 실패는 믿음의 훈련장이 됩니다. 폭풍 뒤 함께 드리는 예배가 고백을 깊게 합니다.
주 예수님, 폭풍 속에서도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눈에 보이지 않을 때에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사랑을 감사합니다.
오늘 우리도 말씀에 의지해 배 밖으로 한 걸음 내딛게 하소서. 바람과 파도를 볼 때 두려움에 잠기지 않게 하시고 주여 구원하소서를 즉시 부르짖는 겸손과 단순함을 주옵소서. 의심을 책망하실 때 도망치지 말고 배움으로 받게 하시며 실패의 기록을 성장의 계단으로 바꾸어 주소서. 주께서 배에 오르실 때 우리의 마음과 가정과 공동체에 잔잔한 평안과 예배의 고백이 넘치게 하옵소서. 안심하라, 나다, 두려워하지 말라. 이 말씀을 오늘의 자리에서 붙들게 하시고 우리의 시선을 주께 고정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주님께서 오시네. 폭풍의 밤 가운데 나다 두려워 말라. 그 음성이 평안을 달빛 아래 그 발걸음 물 위에 길을 내시네. 주를 볼 때 두려움은 조용히 줄어들고 믿음은 다시 일어나 주께로 걸어가네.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. 내 영혼 노래하네. 주님 눈은 우리를 밤새도 살피시고 말씀 따라 걸으면 물 위에도 길이 돼. 주를 볼 때 두려움은 조용히 줄어들고 믿음은 다시 일어나 주께로 걸어가네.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. 내 영혼 노래하네.
주여 나를 구원하소서. 손 내미사 붙드소서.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. 손 내미사 붙드소서. 주를 볼 때 두려움은 사라져 평안되고 믿음은 새 힘 얻어서 주와 함께 걷네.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. 주와 함께 걷네.
안심하라. 나다. 두려워하지 말라.